이 밀이라는 것은요, 고대 근동지방에서 널리 재배되던 작물입니다. 팔레스타인의 대표적인 작물 역시 밀과 보리예요. 신명기 8장 8절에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라고 하면서 그 가나안 땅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25절에 보면 밭에 있는 곡식 가운데 원수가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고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곡식은요, 다른 번역본에서는 다 밀이라고 많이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밭은 밀밭이라는 것이고요. 이곳의 원수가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법에서는요, 실제로 남의 밭에 가라지를 뿌린 사람에 대한 처벌 규정이 나오고요. 로마에 이런 법이 있던 것으로 봐서 그때 당시 로마의 영향을 받고 있던 팔레스타인에도 그러한 일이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도 인도에서는요, 밤에 몰래 원수의 밭에 가라지를 뿌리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요, 사람들과 서로 위협하면서 당신 밭에 가라지를 뿌려놓겠다라고 하는 거죠. 농사 망쳐놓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비유도요, 유대인들이 이러한 문화권 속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러한 비유를 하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원수가 밀밭에 가라지를 뿌리고 간 후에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밀과 가라지가 자라난 거예요. 근데 자라났는데 아직 추수할 때는 아닌 거예요. 자라나긴 자라났는데. 근데 종들이 밭을 보니까 사이사이 가라지가 보이더라는 거죠. 이 말씀을 보면요, 밀밭 사이에서 가라지가 자라나면 종들은 그것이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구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당시 랍비들의 가르침에 의하면요, 알곡은 이스라엘이고 가라지는 이방인을 가리켰다는 거죠. 물론 이거는 이렇게 구분하는 건 참 쉽죠. 그냥 유대인이면 알곡, 아니면 가라지, 이렇게 구분하는 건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에서는 알곡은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 이 가라지는 악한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 마귀의 자녀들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자녀인지 악한 자인지 구분하는 방법은 성경 안에서 찾는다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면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26절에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그러니까 미리 줄기가 나서 열매를 맺을 때, 열매를 맺을 때가 돼서 열매를 맺었다는 거죠. 그런데 가라지도 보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뜻은요, 가라지도 밀처럼 똑같이 자라났지만 열매는 없다는 거예요. 밀이 열매를 맺을 때에 가라지는 열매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16절 20절에서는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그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맺힌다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하여서 마태복음 21장 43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는 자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열매를 어떻게 맺을 수 있느냐라는 거죠. 이것은 예수님 안에 있어야 맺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4절 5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말씀에 대해 더 구체적인 표현은 그 다음 7절에 나오는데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한다는 것은요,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열매를 그렇게 하면 열매를 맺는데 많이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열매라는 것은요, 내 안에 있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내 안에 거하는 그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 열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성경에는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성령의 열매, 의의 열매, 빛의 열매, 입술의 열매, 이러한 열매도 예수님 안에 있을 때 맺히는 열매인데요. 이러한 열매도 많이 맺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면요, 밀밭에 밀이 자라 열매를 맺으며 자라는데 종들이 보니까 열매가 없는 가라지까지 보이는 거죠. 그래서 주인에게 가서 얘기를 해요. 주인님, 내가 주인님께서 밭에 좋은 씨를 뿌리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해서 가라지가 생겼습니까? 라고 하니까 원수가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가서 그거 뽑아버릴까요? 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가라지는요, 알곡을 맺고 있는 식물의 영양분을 빼앗아 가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뽑아버리는 것이 알곡에게는 더 좋기 때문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종들이 이거 차라리 뽑아버릴까요? 라고 한 것이지요. 그러니까 주인이 뽑지 말라는 거예요. 가라지를 뽑다가 가라지와 함께 알곡까지 뽑으면 어떻게 하겠느냐? 추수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추수할 때에 내가 추수꾼에게 먼저 가라지를 뽑아 단으로 묶어서 불태워버리고 밀은 내 곳간에 거두어 드리라고 하겠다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그래서 가라지의 최후는 추수 때에 마지막 심판 때에 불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들이 볼 때요, 이것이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충분히 구분할 수 있지만요, 그럼에도 주인은 종들에게 세상 끝까지 판단하지 말고 참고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 이 당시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또 알곡 중에 알곡이라고 생각했잖아요. 그러니까 자신들은 의인이고 다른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하면서 이 세리와 죄인들을 정죄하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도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세리와 죄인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성급하게 구별하고 심판하는 것을 삼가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해서 뽑아내는 것이 종이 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추수 때에 추수꾼이 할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6절에서 43절에 보면 오늘 본문에 대한 비유에 대한 해석이 나와요. 그러니까 좋은 씨는 뭐냐면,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이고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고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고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이며 추수 때는 세상 끝이고 추수꾼은 천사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와 그리고 마귀들 역시 우는 사자와 같이 이 세상을 다니면서 두루 삼킬 자를 찾아서 마귀의 자녀를 삼는 일. 이렇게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가 공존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계속 이러한 모습일 거예요. 그러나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는 것은 추수할 때에 추수꾼들이 할 것이니 종들은 추수할 때까지 가라지를 뽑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알곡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가라지를 뽑아냈으면 좋겠는데 가라지를 뽑아내지 않는 단 한 가지 이유는 알곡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또한 앞으로의 일을요, 하나님의 종인 우리는 다 알지 못해요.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다는 말씀도 있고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했어요. 앞으로의 일을 단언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정죄하고 판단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일에 사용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충분히 구분할 수 있는 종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 자신이 심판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에 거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삶에서 열매를 맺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마태복음 13장 53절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열매를 맺되 많이 맺으시고 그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지금 믿지 않는 자들도 정말 우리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기에 정말 나중된 자 먼저 되고 먼저 된 자 나중되는 그러한 일들이 또 일어날 수밖에 없기에 우리가 선줄로 생각하지만 또 넘어질까 조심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안에 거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오늘 삶에 또한 앞으로의 삶에도 열매를 맺되 많이 맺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며 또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갈 때에 정말 많은 사람들과 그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귀한 일에 우리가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